반갑습니다. 임채문 세무사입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상속을 포기해도 상속세를 내는가 안 내는가, 크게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상속세 납세 의무에서 보면 뭐 이게 나오는 문제, 문제지만 상속을 포기를 한다고 그러면 첫째, 일 순위 상속자가 상속 포기를 하면 이 순위한테 들어가고, 이 순위 상속자가 상속 포기를 하면 삼 순위, 사 순위 해서 사 순위까지 이렇게 쭉 내려오지요. 만약에 이제 상속에 있어서는 일 순위자가 그 뭐 선순위자로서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전체가 다 포기를 하고 이 순위자가 상속을 받게 된다. 이럴 때 문제점은 뭐냐 그러면 상증법 이십사 조 규정에 의해서 뭐 상속공제가 한 번도 안 되는 거예요. 상속공제. 최소한 상속공제는 뭐 일괄공제, 자녀가 한 명만 있어도 오억, 배우자가 상속재산을 쳐, 배우자가 있는데 배우자가 상속재산을 안 받아도 오억, 그래서 십억까지는 상속공제를 해주잖아요. 그런데 대부분 상속 포기를 하는 것은 뭐 피상속인이 재산이 많은 게 아니라 빚이 많았을 때 상속 포기를 하는 예가 종종 있죠. 그랬을 때 상속, 여기서 말하는 상속 포기라는 것은 그 상속 개시, 상속, 이게 사망일로부터 상속 개시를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내에 법원에 상속 포기 신청을 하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. 그래서 실무상 상속 포기를 할 때는 뭐 반드시 법원에 상속 포기 신청을 해가지고 법원으로부터 수리를 받아야 되는 거고요. 여기서 이제 문제, 문제가 좀 되는 게 뭐냐 그러면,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그러면, 이제 만약에 요즘에 이제 체납자라든가 실무적으로 그 저기 그 뭐 신용불량자 뭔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뭐 파산 선고를 받거나 뭐 이렇게 해서 그런 사람이 협의 분할에 의해서 뭐 상속재산을 안 받을게, 내가 뭐 아무리 상속재산 받아봐야 그 타인한테 가게 되니까, 아니면 세금 체납이 있다. 그럼 나 상속 포기를 할 건가 아니면 협의 분할을 할 건가, 협의 분할에서 내가 상속재산을 안 받을게 할 수도 있고 상속 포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. 이럴 때는 반드시 그 한계를 분명하기 위해서 대부분 보면 이제 상속 그 법원에 상속 포기 신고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수리를 받아놓은 것이 확실하죠. 왜 그러냐 그러면 체납자가 있는데 체납자가 만약에 협의 분할에 의해서 그 나 그 뭐 내가 상속받아도 이 상속받은 재산 이렇게 그 나중에 받으면 다 뭐 세금으로 다 충당되니까 나 상속 안 받을게, 협의 분할로 안 받는다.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그 사형이 취소 소송을 통해서 그 법정 지분대로 일단 상속된 걸로 <laughs> 봐가지고 그 체납자의 재산을 그 소송을 통해서 그 체납자 재산 명의로 이렇게 해서 이전을 시켜놓고 과세당국에서 체납 처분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상속 포기를 할 때는 반드시 그 그냥 협의 분할에 의해서 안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법원에 상속 포기를 해서 수리를 받는 것, 그런 것들을 의미하고, 또 우리 신용불량자들이라든가 체납자들은 그렇게 해서 나중에 그 관계인으로부터 사용의 취소 소송 이런 게 안 들어오게 하는 것은 법원의 합법적인 상속 포기 절차에 의해서 신청을 해서 수리를 받는 거다. 이런 점이 있다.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